젊은 나이에 프랑스 대통령으로 당선된 에마뉘엘 마크롱에 대하여 운명 명리가 아, 원단리 그 풍수 적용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 알아보기로 합니다. 연구해 보기로 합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아미앵이라 하는 데서 태어났어. 아미앵이라는 데서. 음, 출생은 프랑스요. 아미앵이라는 데서 태어났다. 예, 아, 이름은 이마니엘 마크롱이라 그러네. 마크롱. 여기 이제 이렇게 대충 이렇게 이제 약력, 경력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나오는 것을 이제 이 기리백과에서 이렇게 정보를 얻어가지고서 우리가 살펴보기로 합시다. 그러면은 이제 우선 풍수가 어떻게 돼 있는가를 살펴보기로 합니다. 아미앵이라는 데는 이렇게 생겨 먹었어. 아, 이 강물 가운데가 이 강물로 이렇게 흘러가면서 사람이 이렇게 사람이 손가락을 이렇게 뭔가를 가르쳐주니 줄이 짝짝짝짝 이렇게 도로가 나가고 있어. 이 속도로가 짝짝짝짝 나가면서 강물이 이렇게 흘러가서 이렇게 두 가지 강물이, 이걸 강을 송강이라고 합니다. 송, 이짝 강은 뭔데 이게 송강. 솜이라는 것을 우리는 뭐 화복하라고 꽃이 다시 꽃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솜. 아, 가들 말로 솜이라는 건 다른 뜻이겠지만 우리말로는 송강이라는, 솜이라 하는 것은 목화를 말하는 거 아니야. 목화가 뭐 피어, 어, 이렇게 피어지는 거, 어, 피어지는 거. 목화가 처음에 꽃이 빨갛게 피었다 나중에 또, 또 그 목화가 확 그 목화 그 흰 꽃이 피다시피 해서 그 열매를 맺어가지고 터치에 터지면 그 씨방을 다른 게 그렇게 퍼지잖아요. 그걸 빼가지고 무명옷을 해 입는 거 아닌가? 아, 그래, 그런 송강이라 하는 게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게 풍수에 이 사람 운명과 맞게 되어 있다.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아, 언제 보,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이렇게 됐잖아. 그리고 이것도 키우면 또 이렇게 되는 것이고 또 키우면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런데 에, 이제 요건 이렇게 도로가 다 나오잖아요. 소음강, 소음, 저, 아미앵시라는 도시 가문태 생김 바꾸가 다 나온다 이런 말씀이지. 도로가 나가는 거며 마을 집이며 건축 등이 점점 이제 키워놓으면 자꾸 틀려들 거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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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간다 이런 말씀이지. 예. 근데 이게 전체적 큰 틀로 하면 나라 국군을 맡을 대통령이면 알아보지 아니야. 그러니까 크게 실이 툭 보여진다. 그래, 큰 걸로 논해서 봐야 된다. 또 나이 차이도 결혼도 오십삼 년생 여성과 스물네 살 나이가 많은 학교 영어 선생님과 선생님과 결혼을 했다니 특이하기도 해. 스물네 살이나 더 많은 연상의 여인과 결혼을 했다. 이런 말씀이지.
야, 이 강물 나가는 것을 본다면 바로 임자, 아, 계축 갑인인데 계축이기 쉬우고 임자는 넘어서고 임자로 본다 이지. 이제 이렇게 임자 이렇게 나가잖아. 임자 이렇게 임자 언제든지 임자룡하에 크게 떨어진다고 그러잖아. 임자룡하에 임자계축 상자목 아래에 이학계가 돼서 눈이 혈맥이 에, 밝은 혈장이 떨어진다. 그래서 이건 계축으로 봐. 크게 봤을 때 임자계축 격자 계축으로 보는데 이렇게 계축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기 이거 노란석이 임자, 요건 계축이고 요건 신해선이거든. 요건 갑인선이고. 그러니까 전체 상황으로 본다면 임자 계축, 그러니까 아, 임자 임오 계축 계, 계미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걸 말하는 거지. 에, 그래 이제 이걸 좀 한 번 더 키워서 이렇게 본다 하면 여기서 요 중심 이제 도시 중심 강물 흘러가는 걸 본다 한다면 이건 임자가 되기 쉽다. 이렇게 임자가 되잖아. 이렇게 중심 부분에 놓고 본다면은 이렇게 놔도 임자 계축이 되고, 그러니까 임자 여기서 이 도시 중심을 본다 하면 임자가 되기 쉽다 이런 말씀이지. 이렇게 예. 예, 이 신에서부터도 나가면서요. 신에서부터 나가면서요. 신해서부터 여기서 나가면서 임자 전체의 신해, 임자, 계축, 갑인 이런 식으로 계축, 갑인, 임자, 그래 임자가 중심이 된다 이런 말씀이지. 이렇게. 아, 이걸 이제 강사가 다 보고 한다고 해서 그러려니 뭐 맞춰보려고 한다 그래서 물론 이자 거꾸로 하면 이렇게 이제 또 이걸 아, 바꿔놓는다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또 이게 이렇게 임자 이렇게 임오가 되잖아. 이렇게 임오가 되면 어, 말이야 신해는 신사가 될 테고 어, 계축은 계미가 될 거 아니냐 이치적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그 어떻게 강물이 어느 쪽으로 흘러가느냐, 그, 그 운명이 왜 그렇게 되느냐, 그 다 원리가 있어서 임자로 본다. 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정사생이더구먼. 예. 정사생이면은 아, 정림합하면은 이자 동 이렇게 가무태를 쭉 보고 보면 이 짝으로 임자가 되는 거 아닌가? 아, 정사 임 정사 정 정림 좌업하냐는 경자 서남으로부터 돌아가니까 남북 갑자선을 이렇게 낼 적에 이렇게 하는 게 이 짝으로 임자로 보는 게 적당하다 이런 식으로 되는 수도 있지. 그러니까 그건 코에 걸은 코걸이, 귀에 걸은 귀걸이인데 자 이건 임자로 본다 이런 말씀이지. 예. 이렇게 임자로 본다 이런 말. 임자 이제 신해 임자. 예.
어, 이렇게 어, 옥척도 옥척 중심에 우리나라 경복궁 옥척 중심에서 아미앵을 그어본다면은 손이 이렇게 나가는데 이게 바로 가인 화택주가 된다 이런 말씀이지. 이렇게 어. 가인 정확하게 가인께요 이렇게. 음. 정확하게 가인은 반, 반대면 규께 아니야. 아. 그러니까 앞서 트럼프 조상 그 독일에서 나오는 거와 거의 같은 거지. 독일 여기서 나오는 거와. 이렇게 가인께 규께. 그러니까 규께는 택하여 고래 이공사삼 두구멍 내세 마창기르세를 체인지시켜 놓는 거. 그러니까 규께에 해당하는 여기서 내다볼 적에 이제 규께에 해당하는 자를 가인으로 말하자면은 어, 금실청 일가쟁청 금실청 이게 이 반주 연주를 잘하는 그런 운명으로 태어나게 해서 그것은 이제 규께라 여기서가 아, 말하자면 표현을 하게 되는데 반대적으로 이렇게 규께로 표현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이렇게 규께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규께로 표현이 되는데 규께로 표현이 되게 했는데 규께는 바로 올해 두 구멍 내세 체인지시킨 택하 역계를 체인지시킨 거라. 말하자면 올해 두 구멍 내세 체인지시키는 것을 어, 규께로 표현하는데 저 올해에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것을 옥척에서 표현해 주는데 에, 저짝에 반주를 연주를 잘하는 가인 아름다운 어, 금류 금류 금술소리를 내는 그런 형국으로 그려서 말해 놓는다. 놨다. 아, 아, 말하자면은 아미앵의 출생을 프랑스에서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것으로 그려놨다. 그러니까 프랑스 아미앵 출생이 말하자면 연주하는 것을 그리는데 그 반대로 뭐 두잡혀서 어, 렌즈가 뭐 사진을 찍히면 이렇게 사람이 거꾸로 처박혀 보이지. 그걸 그려놓는데 화택 규께로 그려놓는데 그려놓아준다. 우리나라에 소식이 전해진다. 연락이 어, 온다. 이런 옥척도에. 그런데 그것은 따지고 아무 해에 그런 게 아니라 바로 두 구멍 내세 하는 정유년 온단 말이야. 정유년에 그렇게 된다. 택하역을 체인지시킨 것으로 예, 어, 그 발로 현상 규께로 그려놓게 된다. 이런 논리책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해를 잘 해야 돼. 그런 논리로 이래서 이 사람이 올해 대통령의 어, 프랑스 아미앵이 출생 사람이 프랑스 대통령에 당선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 논리체계가 그렇다 이런 말씀이요. 아, 이거 이제 이건 우리나라 옥척도를 그려놓고서 하는 말이고, 이제 다시 그 사람 이제 출생 그 아미앵을 갖고 아미앵이 그 임자 강문이라 그랬지. 임자 강문에 이 사람이 임자야.
예, 여기는 프랑스 파리고, 여기 출생지는 여기 아미앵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여기 아미앵, 요건 프랑스 파리입니다. 파리 위에 아미앵이라는 골이 있고, 한 카트를 키워놓으면 이렇게 된다. 말하자면은 한 카트를 키워놓으면은 아, 그렇게 된다. 아, 이런 말씀이지. 예. 이렇게 된다. 이렇게 또 한 카트를 키워놓으면 이렇게 된다. 이런 말씀이야. 아, 그래서 이제 점점 키워놨는데, 또, 또 키워놓은 것이 요렇다. 이렇게 어, 보십시오. 틀림없지요. 임자, 임자, 경자. 이게 임자에서 나왔다. 임자 기운을 받고 나온 사람이다. 귀신은 속여도 이 강사는 속이지 못한다. 이런 논리체계지. 에, 그렇게 운명을 타고난다. 그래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이게 자는 겹자는 축 아닌가. 아, 이 자자면 축이지. 하나하나 하면 둘, 둘이니까 축이지, 지적으로. 어, 얼른 생각해도 그렇지 않아. 이 축자를, 이 축자가 이렇게 돌아가잖아. 그럼 이게 겹자 아니요. 이렇게 자를 겹해서 집어, 어, 붙여놓은 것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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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이게 축이라는 뜻이지. 이게 붙은 걸로 생각해요. 겹자가 어, 새가 두 마리 그 겹해 날아가는 걸 축으로 본다. 그래서 축, 임자, 계축, 계록제자, 그래서 계축, 임자, 계축, 계축 이렇게 나가는 걸 말하는. 임신하기를 정사는 이제 어, 정림하 사시나 임신은 이제 임진한 그 북극신과 같이 써먹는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임신, 임신을 그렇게 했는데 임자에서 이렇게 포태가 돼가지고 임신이 된 모습이더라. 아, 그래서 이렇게 임자, 임자, 강물이 흘러가서 양강물이 다 임자, 계록제제 다 물을 상징하는 거 아니야. 양강물이 그 중심을 뚫고 나가는 거. 아, 그런 운명으로 태어난 모습이다. 근데 이게 이제 시차로 본다면 이제 저 이제 이 사람이 우리나 일곱 시간 시차요. 우리가 우리나라의 병진시래야지만이 이렇게 가자. 병진시라니 갑진시래야만이 이렇게 아, 저기 임자시가 되는 거. 그러니까 갑진시 이상 태어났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지. 아, 또 말하자면은 갑진시 이상 태어났어야 된다. 이것은 이제 또 어, 그냥 이, 이 우리가 임자시 하면은 자 아직 저들은 말하자면은 신해일, 에, 신해일이 된다. 신해일 원단이 되면서 병신이나 정유, 어, 병신시나 정유시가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시차 관계도 잘 이해를 해야 된다. 이 시차 관계, 시차 관계도 잘 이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시차가 일곱 시 짝 앞서 이렇게 솔직히 말했어. 그 시차를 적은 겁니다. 일곱 시간 마이너스 일곱 시간 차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아침 일곱 시면 아침 이제 자시면은 자들은 안지 그 전날, 에, 막 그 전날 신시나 유시가 된다. 아, 그래 그 전날 명리원단을 그 볼 것 같으면 이렇게 풍내 있게 오효 내 덕에 고맙게 한다. 고맙게 여긴다. 연주를 잘 하는 걸로 와서 내 덕을 고맙게 여기게 이렇게 그려놓는 모습으로 어, 이마 천지가 연주한 것이 바로 이렇게 음, 유익한 음, 그림을 그려서 땅 지상세계에 탄강시킨 것이다. 신해로 그런 원단 그릇이다. 이런 뜻이에요. 요 풍지광캐는 이거 잘 보라 이런 뜻이 풍산정계 이제 그 요게 이제 그 요, 요, 요 이게 매 여기 신해일이라는 이게 매일 중요한 거요. 말하자면 위자 임자보다도 요거 이제 풍산정계가 요렇게 되잖아. 삼요 우리네 인생살이를 살펴본다는 관화생 달면 삼키고 씨면 뱉는다는 거. 그래서 이제 그렇게 멀리 진출하잖아. 산에는 징집을 가서 이쁜이한테 빠져서 돌아오지 않고, 뭐 죽어서 돌아오지 않는 게 아니야. 이쁜이한테 빠져 딴 놈 한놈 파느라고. 어, 집에서 어, 애, 애 자식들 알을 살, 보살피던 안기러기는 어, 사내가 물어다 줘야 되는데 뭐 먹을 걸 안 물어다 주니까 알을 품고 있다 배가 고파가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후루룩 날아가면서 알들은 곤달걀을 만들어 놓으며 하는 말이, 에, 그 사내는 참 더럽게 추적하게 나대는구나 이러고 날아간다는 거야. 그게 달면 삼키고 씨면 뱉는다는 그런 논리체계. 그래. 어, 이하고 순상 이렇게 훔쳐가는 도적을 막으려면 평소 정을 살갑게 굴어야 된다. 정, 정, 정답게. 그러면 돌아올 날아갔던 기러기도 다시 돌아오지 않겠느냐. 그런데 이왕 이 진출하는 거는 잘 안 나오, 안 돌아오지. 아주 멀리 진출해가지고 크게 출세하는 걸 말하는 것인데 정계는. 그래 신신데 요 유시가 가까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주잡히면은 이렇게 이렇게 풍산전이 주작히면 내태 귀매가 되면서 귀매상요 화태규가 되잖아요. 이렇게. 예. 화태규는 택하역게 천지며 저 풍화가인 엎어놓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풍화가인 엎어놓은 거라 이런 말씀이. 그러니까 앞서 이 강론 드린 거하고 거의 같아지잖아. 어, 말하자면은 그 어, 태어난 데서 어, 저그 옥척도에서 그린 거 말한 거 운명 말, 그대로 말해주지 않은 화태규로 그리고 풍화가인에서 화태규로 그리며 그것은 택하역으로 체인지시켜 놓은 것이라. 아, 옥척도에서 어, 그렇게 되는 걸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렇게 강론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풍화가인 이렇게 이제 돌아오는 걸 말하는 거지. 이렇게 풍화가인이라 해서 이렇게 이 가인이 사효가 동은 위험을 떨치는 걸 말하는 거. 가인, 내 엄한 할아버지 있구나 이런 뜻으로 어, 말. 수학 이제께 이제 아, 이미 다스린 건 적은 형통이라고 이제 두잡히면 새로운 미제께로 미지의 세상으로 들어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 이게 임자 임자만 봐도 아마 이 풍수 기운을 받는다는 게 확실하게 드러나지 않느냐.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강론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반드시 수령을 옳은 수령을 끼워야지만 거물이 태어나기 쉽다. 아, 이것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강론드린 것입니다. 예. 이렇게 명리원단을 본다면은 명리원단을 보면 양님이 정야 쌍합을 쌍합을 합을 하잖아. 이거 자요사를 흔들어 대기 정사는 그냥 정치를 하는 걸 정사를 본다 그러잖아. 그가 그 음력이 같은 게 이 겹자를 가진 야 임자 임자 명리를 가진 자가 정치를 하게 된다. 프랑스의 정치를 하게 된다. 이런 책이지. 아, 그런 논리. 이 역상은 부태라고 그래서 어, 새끼손톱이라고 그래서 고인충상의 금인장지라고 애사람이 가지고 놀던 어, 무덤. 그러니까 애사람이가 이거 마이크를 떨어뜨리고 말았는데 사모. 양님은 이 양님은 이렇게 이렇게 정사는 정치를 한다는 뜻. 요새 저 말할 그냥 미신이 아니야. 그냥 정치를 한다는 뜻이에요. 정사. 정치를 하는 걸 정사를 본다 그러잖아. 그 경, 경합적으로 정치를 보사 앞다투어서 정치를 한다 이렇게 이게, 이게 저 색색 색깔을 짙어지게 농도가 짙게 하는 걸 말하는 게 임자라는 뜻이. 예. 비행기에 가면서 방해를 해야지 이렇게. 예, 자여사 자여사 해서 경합적으로 어 말이야 이게 흔들어 제키는 걸 말하는 게 사야. 뭐 사중무토로 흔들어 가지고 관을 삼는 거 아닌가? 예. 무기합화로 아, 그런 논리로 말하는 거 아니야. 이래 천하를 얻는 거. 무기합화 하기 임, 임에 대한 재성하니까 직장 토전 천하 아니야. 대지 아, 저 국토 아, 국토를 얻게 하는 걸 말하는 거 아니야. 자여사해서 아, 사중무토가 떨어지니 무계합하니 화합하는 결국 나라 재를 도우는 거, 부, 나라가 국토니 국토를 어, 도와주는 역할. 그러니까 그걸 직, 직장 터전을 삼는다, 어, 마누라를 삼는다, 재물을 삼는다, 이런 논리체제 아니야. 그러니까 나라의 서방님이다, 이런 뜻, 나라의 대통령이다, 이런 뜻이 된다, 이런 말씀이지요. 이게 부태가 되니까 고인충상의 금인장지라고. 부태가 뭐예요? 그렇게 얘가 새끼 손톱이라 하는 게 이게 부자 아닌가?
새끼 손톱의 손톱을 이 부터 부태라는 게 손톱을 말하는 거야. 법령 아래 코 돌아가는 게 손톱 조자가 이렇게 이게 줄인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 새끼 자자 아들 자자 이게 새끼 손톱 그러니까 어린 놈 젖먹이 부태 이거 뭐 코끝이 코끝이 이렇게 돌아가잖아. 코끝이 법령 아래 팔자가 이렇게 돌아가지. 이렇게. 아, 어, 입이 이렇게 법령 아래 애가 아기 입이 이렇게 있으면 젖꼭지를 이렇게 물고 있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애가 젖 빤다. 그러니까 젖은 뭐예요? 무덤. 젖은 둥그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둥그런 거 이렇게 저 이렇게 이렇게 둥그렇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이거 무덤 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묘 묘거라 이게지 말하자. 그러니까 고인총상 애사람 애 아버지가 가지고 놀던 전무덤에 금인의 장이라 금인이 애 자식이 그러니까 새로 태어난 애가 어, 자식 장사를 지낸다. 젖무덤을 갖고 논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젖을 빤다. 얘가 새끼 손톱이 어머니 젖을 요렇게 만지며 젖을 쪽쪽쪽 빠는 걸 갖다 부태라 한다. 이런 뜻이요. 여러분들 가만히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는가. 그러니까 고인총상 금인장지라고 옛 어른들이 철인들이 어련히 알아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으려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 프랑스의 그 대통령은 그렇게 생기를 타고 났다. 그 생기를 탔다 하는 거야. 예, 그래 그 전에 그 말하는 것이 고인총상 금인장지라는 게 애 사람이 그러니까 그 명당자리인 줄 알고 혈판을 썼는데 썼는데 너무 그러면 기운이 떠, 우공중으로 떠가는 줄 모르고 혀를 너무 깊이 파가지고 장사를 지냈더니 그 말이야 그 운을 못 받더라는 겨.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저 등잔 호롱 등잔 호롱 그거 등잔 불 붙이지 등잔 등잔 꼭처럼 꼭지처럼 그 위에다 또 무덤 위에다 무덤을 또 썼더라는 겨. 그래 그 사람은 그 젖꼭지지 말하지. 젖꼭지처럼 된 거지. 그러니까 호롱 등잔처럼 되니까 그 사람은 운을 받더라는 거지. 그 사람의 자손들은. 그러니까 그게 말하자면 젖꼭지 호롱 등잔 꼭지가 젖꼭지처럼 생긴 젖을 빨아먹게 되니 빨아먹어야 되잖아. 이치죠. <laughs> 그러니까 그들은 운을 받더라는 거지. 이게, 이게 부태가 운을 받더라 이런 뜻이지 말하자면. 예, 그런 논리 체계를 말하는 게 여기 생기를 탔다고 거기에 기운이 돌아가는 데다가 적당하게 시리 아 젖꼭지에 젖에 젖의 기운이 생기가 모여 있긴 하지만 젖을 그, 그 생기를 빨아먹어서 생기를 이용하는 것은 젖꼭지 아닌가? 그러니까 그 젖꼭지에다가 써야지. 예, 그러니까 거기 생기를 타는 거지. 그러니까 아, 생기를 탔다는 것이지. 이렇게. 그래서 운을 받더라는 것이지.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거, 이거 택내 숙회 이렇게 이제 어, 어미가 되잖아.
실장과하고 개소자라 그러잖아. 어린애한테 모인 어, 소자, 어린 자식놈한테 매인 어머니 입장이다. 택내숙계 이혼은. 어, 그러니까 어머니가 다가오니까 애가 젖빠는 게 당연한 논리지. 예. 어, 그리고 낭군을 잃어먹은 이 형국, 형국이다. 이런 뜻이지. 좋은 운을 타고 생기를 타고 나온다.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이 강물 흘러가는 것이 대지의 어머니의 젖꼭지다. 젖이 이렇게 꿀이 흐르는 송강의 젖이 흐르는데 그 젖을 빨아먹는 아이처럼 생긴 거예요. 틀림없지 애처럼 생겼잖아요. 팔을 이렇게 쭉 뻗고 어머니 젖을 이렇게 만지면서 머리가, 아, 이 이치가 그렇잖아. 어머니 젖을 이렇게 부태로 새끼 손톱으로 이렇게 가진 걸 만지면서 이게 큰 게 젖통이라면은 젖을 이 강물에 대해 젖인데 이걸 송강 강물을 쭉쭉쭉쭉 빨고 있는 머리통이다. 이런 말씀. 얘가 어머니 품에 안겨가지고서 어째 그 이 강사가 보는 게 그럴싸하지요. 예, 그렇게 어미 손을 애가 젖꼭지를 저 한 손으로 이렇게 어미 어미 젖을 애가 한 손으로 이렇게 어린 손으로 만지면서 젖을 입을 대고서 전부 젖꼭지에 대고 쭉쭉 빨아먹는 형국이 강물이 젖물이 나오는 거니까 쭉쭉 빨아먹는 머리통이다. 애가 이렇게 앉아가 발도 요 이쁘게 생겼네요. 잘 봐요. 발도 얼마나 이쁘게 생겼어요. 어? 이렇게 포대기 또 똥포대기 까 이래서 해가지고서 끌어안고 있을 거 아니여. 애 또 머리통이고, 애 머리통에 뭐 비죽 이거 뭐 저기 뭐 싼 거 뭐 머리카락 흘러나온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 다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예, 포대기 끌어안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런 논리다. 이게 어린애를 끌어안고서 이게 그래서 노자에 말하자면 나만이 영아가 돼서 어머니 품에 앉아서 젖을 먹는구나 그러잖아. 그 노자 몇 편에서 그렇게 나오잖아. 그, 그, 그렇게 젖을 쭉쭉 빨아가지고 그렇게 혜택을 입는다. 아, 그런 논리책에다 이런 말씀이지. 예. 그러니까 이 얼마나 잘 타고났어요. 그 임자, 임자, 경자라는 어, 명리원단이. 예, 그런 놈이 정사를 보게 되는구나. 하늘 보자. 정사는 이제 또 하늘 보자지. 애가 젖먹는 애가 안겼다. 이런 뜻 아니요. 이제 어, 혼이촌에 어, 사월달도 상징한다 하지만 이 정사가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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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포자 아니요. 이렇게 이게 정자가 구부러 들어가지고 뱀사자 속으로 들어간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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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가 어미 품에 안겨가지고 젖을 쭉쭉쭉쭉 빨아먹는 모습이로구나. 이렇게도 그려진다. 이런 말씀이지. 하늘 포자가 되니까 안길 포자도 되고 우리가 안겨가지고 젖을 먹는 모습이다. 예, 우리나라 임자, 아, 우리나라 임자 원단이면 실상은 자들은 안지 일곱 시 전이니까 아, 신해 원단, 저게 말하자면 신해 일병 어, 무자 원단일 것이라. 그래서 내 덕에 감사한다는 그런 연주를 어, 잘하는 걸 받아서 세상에 펴는 거 감사하게 한다는 그런 입장이다. 그 그 연주를 잘 하는 것이 이, 이, 불경이라고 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야금줄을 하프줄을 털어 제키는 게 음악에 나오면서 그 음악 울려나온 걸 내 덕에 고맙게 여기게 한다. 은혜롭게 여기게 한다. 그런 명리원단이라 이렇게 그 전날은. 그래서 이렇게 풍지강계가 바람이 땅 위에 바람이 부는 형국에 대해 가지고 말하자면은 나무가 이렇게 성장해 가지고 어제 그저께 얼마나 바람이 심하게 불었어. 그러니까 어제 그저께 이 선거 끝나고 나오는 걸 말하는 거겠지. 거기 시간적으로 시간으로 본다면 이렇게 진출한 거. 아, 높이 진출했다. 기러기가 이렇게 하늘길 높이 진출한 걸 말하는 게 아, 홍조무류기로 어, 하늘길로 홍조무류 하늘길로 진출한 모습이나 아, 징집간 산에 넘은 또 논패 넘으면 돌아오지 않고 집에 있는 놈 배가 고파서 여성은 툭 같이 날아가는 모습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 요, 요것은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잡히니까 그 정류시라 하면 이렇게 귀매가 되는 게 풍산전이 두잡혀서 귀매가 되면서 초효가 어, 한유가 이렇게 한유가 되는 거 아니야. 이걸 이걸 기러기가 홍조무관 방패가 나를 막아줄 방패 서방님 앞으로 날아가는 것인데 첩에 물결로 살라나가는 게 보호막이 있는 물이 보호해 주잖아. 기러기를, 기러기 새끼를, 원앙 새끼를. 아, 그런데 그게 엎어졌으니까 보호 못 해준 형국 아니여. 어, 못 해주는 대로 된 거 아니야. 이치적으로 어긋나, 어긋난 거. 한유가 어, 걸침목이 없어진 거. 그러니까 어긋난 거 아니야. 귀매가. 귀매가 이렇게 말하자면 보호막이 없어진 거. 보호막이 없는 대로 날아간 거라. 이게 쏙 좋은 거 아니지. 그래서 그 어긋난 거, 이게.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그렇게 말하는 게 뭐라 그러면 두뇌가 돼가지고 단단하게 해야지 말이야. 폐백도 지낼 걸, 조상시대나 폐백 지낼 걸 장만도 안 해놨고 단단하게 저, 저 찌리면 잘 살라고 하더라. 이런 거. 그래서 새 아파트를 가니까 그렇게 메롱메롱하게 받아달라 하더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견시부도와 아, 귀재일량이라 그러잖아. 그. 어, 귀재일차라든가. 아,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걸 말하는 게 어긋난 게 그렇게 이제 어, 말하자면은 가인이 엎어져서 죽게 되는 거는 으스러진 거, 어, 인테리어 꾸미는 거 새로, 어, 어, 테카역이 이렇게 체인지되는 거를 표시하는 방법이고, 테카역이 체인지되는 걸 표시하는 방법. 그러니까 올해 이공사삼 테카역이 흘러가는 거를 체인지시켜 표현하는 방법이 화택규며, 화택규는 또 풍화가인 저짝에 잘 연주하는 것이 엎어져서 렌즈로 비춰져 보이는 그림이기도 하다. 아, 이런 뜻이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이 앞서 이렇게 강론한 게 다 이렇게 맞아 떨어진다. 이런 말씀이지. 이렇게 가인, 규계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이제 그 말하자면 프랑스 대통령 이 사람 이름도 잘 외우기도 없네. 이 에마뉘엘 마크롱에 대하여 대략 짚어봤습니다. 이거 학력같이 제대로 나오면 좋은데 학력은 높은 학력이라 소용없어. 어디서 키우는 학교를 해야지 그 키워놓고 봐야서 성장풍수를 알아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대충 이렇게 어, 젊은 대통령 어, 마크롱에 대하여서 살펴봤습니다. 예.